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스라이프의 정입니다. 자, 제가 앞치마를 핑크빛 예쁜 앞치마로 구매를 했어요. 쿠팡에서 샀는데 어, 오천 얼마밖에 안 했었는데 너무 예쁜 색깔의 앞치마죠. 저는 새로운 앞치마를 입고 맛있는 요리를 해볼게요. 자, 오늘은 어, 저녁으로 음, 스파게티를 만들게요. I love spaghetti! <laughs> 자, 저는 마늘이 건강에 좋잖아요. 그래서 얼려두었던 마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몇 조각이죠? 일곱에서 한 여덟 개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늘을 많이 넣을 거고요. 마늘 구우면 참 맛있잖아요. 아이들도 마늘 구우면 이게 마늘 맛인지 몰라요. 모르고 건강하게 먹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재료는 보이시나요? 짜잔! 브로콜리, 갈릭, 마늘, 그리고 새우, 슈림프 세 가지 재료로 맛있는 스파게티 만들 거예요. 자, 스파게티가 면이 이만큼 남아있네요. 원래 한 움큼이 일 인분이라고 하는데 모자라면 또 밥과도 같이 먹을 것 같, 먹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남은 스파게티를 다 물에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일부러 끓여놨고요. 이렇게 서면을 넣고 끓이도록 하겠고요. 자, 이쪽에서는 올리브 오일 넣고요. 자, 이 후라이팬 보이시나요? <laughs> 어제 또 쿠팡질을 했죠. 쿠팡에서 어, 통 삼 중, 오 중은 아니지만 통 삼 중 이십 센티미터 어, 프라이팬이 저렴한 가격에 올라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제 어, 이렇게 스테인레스 제품을 처음 사게 되면은 어, 오일을 먼저 두르고요. 그리고 키친타월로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그러면 그 연마제 있잖아요. 스테인레스를 이렇게 깎을 때 쓰는 연마제가 시커멓게 나와요. 그래서 그걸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어제 계란 그 껍데기 있잖아요. 계란 껍데기랑 그리고 베이킹 소다랑 넣어서 또 한 번 닦아줬더니 또 시커멓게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퐁퐁이랑 세제랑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비앤비 세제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한번 깨끗하게 닦아주고 다음에 식초물에 또 팔팔팔 끓여준 그런 스테인레스 냄비입니다. 삶을 때는 물을 충분히 넣어주면 잘 삶아져요.
그래서 스파게티를 준비해주고요. 팬에 열기가 올라오면 좀 불 열기를 줄이고 줄이고 그 다음에 네, 마늘을 볶아줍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마늘이 노르스름하게 익어졌으면 거기에 새우를 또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브로콜리를 넣고요. 상태에서 저는 이걸 사용할게요. 이거 폰타나 bacon and mushroom cream인데요. 어, 이마트에서 시식해봤는데 깊은 그런 진한 맛이 나고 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사용을 해볼게요. 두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주고요. 이 소금, 소금을 좀 넣어줍니다. 다음에 우유를 넣어주고요. 이제 보글보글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농도는 요 어, 폰타나 크림 파스타 어, 스파게티 소스로 해가지고 조절을 하면 돼요. 농도가 너무 묽다 싶으면 이걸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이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니까 음, 고소한 요 우유 크리미한 그 향이 올라오고요. 또 새우 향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집에 아주 고소한 냄새가 퍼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게 될 것 같아요. 자, 팔팔팔 끓여주고요. 자, 면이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네요. 한번 볼까요? 자, 면이 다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벽에 딱 해서 달라붙으면은 면이 익은 거다 이러시던데요. 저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마늘 향과 우유 향이 고소하게 나는 맛있는 크림, 크림 스파게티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면도 저는 overcook 해가지고 면이 충분히 익는 걸 좋아하거든요. 지금 면이 충분히 잘 익어졌으니까 채반에 받치도록 할게요. 자, 스파게티 면을 투하. 자, 어때요? 보시기만 해도 픽하고 아주 맛있는 스파게티가 완성된 것 같죠? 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크림 스파게티 완성! 나비 무늬가 너무나 예쁜 butterfly 레녹스 그릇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나 맛있어 보이는 크림스파게티 완성! 자, 너무도 맛있어 보이는 크림스파게티 기름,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고요. 자, 우리 데니얼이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맛을 표현해 주세요.
모락모락하면서 브로콜리가 있으니까 더 맛있고,
음. 음. 음.
그리고 면이 쫄깃쫄깃.
새우도 한번 먹어보세요. 어, 새우도 한번.
새우? 거기다가
음.
새우까지 먹어요. 짱!
음, 그 마늘 들어가 있는데 혹시 마늘이 매운맛이 나나요? 마늘 맛은 어떤지 봐주세요. 마늘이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데.
음, 마늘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자, 우리 잔도 한번 먹어보세요.
고소해버릴 거야!
새우 한번 작게 먹어보세요.
음, 맛있고 촉촉하고 달달하고 새콤해요.
새콤해요, 스파게티가? 스파게티가 새콤한 맛이 있나요?
음.
이상하네요. <laughs> 자, 맛있는 뿌셔뿌셔를 먹었을 때 우리 동현이의 기쁨의 표현, 맛있음의 표현입니다. Ready, go!
얼굴 도리도리 하면서 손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얼굴만 돌리는 거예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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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표정해야지. 너무 맛있는 표정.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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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우리 잔도 맛있을 때 어떤 표정 해야 되죠?
전기 충격? <laughs> 전기가 통했어.
<laughs> 전기가 찌리릭 통한 표정인데요. 자,
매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서 그런 건데.
간만에 이렇게 맛있게 뿌셔뿌셔를
다 먹진 않았으니까 숟가락을 들고.
그래서 숟가락으로 해서
음, 음. 야,
과자를 안 사줬더니 우리 아이들이 간만에 뿌셔뿌셔를 먹어서 아주 그냥 서로 머리 박치기 하면서 열심히 먹고 있네요.
내가 샀는데.
음, 데니얼이 샀죠. 음. 이게 맛있나요, 뿌셔뿌셔가?
네. 쌀 칠백 원이에요.
음, 스프는 다 먹지 말고요. 좀 남기세요, 스프는.